야, 속상해. 아, 너무 속상해.
아니, 이거 샤넬 핸드크림인데 얘는 좀 손때 타는 버전으로 나온 것 같아요.
보통 손을 씻고 핸드크림을 바르잖아요.
너무 이제 더부룩하고 할 때 차전자피가 불려져가지고 좀 배도 이제 좀 불러지고 좀 이제 도 좀 부드럽게 나오는.
힘들지.
아, 아이고, 아, 아리씨.
아니 그거 자.
네, 흡색걸 EXID 안녕하세요, EXID입니다.
EXID. 안녕하세요, 이엑스아이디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 이엑스아이디가 십 주년, 데뷔 십 주년을 맞이하여서 새로운 싱글 앨범 X로 돌아왔습니다. 네, 저희 타이틀곡 불이 나와 또 아이디케이, 레고까지 모든 노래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GQ KOREA My Essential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디올. 디올. <laughs> 이 가방은 스케줄 다닐 때도 좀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이고, 가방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게 수납을 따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안에 이렇게 bag-in-bag을 해서 수납 공간을 좀 용이하게 만드는 거죠.
리얼.
자, 하나씩 좀 꺼내볼게요. 아, <laughs> 너무 뭐가 많네.
한 짐이네요. <laughs>
음, 아이패드.
음.
어, 얘도 검정인데.
아,
어, 지문이 아주 많이 묻어있네요.
많이 더럽네요.
뭐?
가끔씩은 알코올 스왑으로 한 번씩.
<laughs> 네, 아이패드를 항상 좀 갖고 다니는 편이고요. 가방 안에 또 파우치.
어.
근데 여기에 좀 알짜들이 많아요. 근데 얘, 얘 너무 더러워져갖고.
알짜를 소개시켜 줄래요?
아, 얘 괜찮아.
아, 아 많이 애용했다는
원래 쓰던 거니까.
이야, 이야, 뭐.
뜻이니까.
이거 샤넬 핸드크림인데 얘는 좀 손때 타는 버전으로 나온 것 같아요.
보통 손을 씻고 핸드크림을 바르잖아요. <laughs>
나는 씻고 만졌는데 예를, 예를 들어 그런 거 있죠.
어, 어, 그, 거기에.
아, 너 바를래? 약간 이렇게 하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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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지.
어. 아이패드 만지고 만지신 거던데.
그럴 수 있지.
아, 이런 이미지로 가나요?
거, 건조해지면은 바로 발라야 되니까.
아, 아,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저는 항상 손을 자주 씻기 때문에 핸드크림이 꼭 필요하고.
맞아, 맞아, 맞아.
음.
<laughs> 왜 웃어요?
어.
자, 얘는 굉장히 센 비타민인데요.
무섭다.
레모나 생각하면 엄청 좀 달고 맛있잖아요. 근데 얘는 상상 초월이에요.
아, 궁금하다.
진짜 셔요.
지금 한 명 먹어보면 안 돼요?
어, 이거, 이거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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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도, 나도 먹어보고 싶어.
진짜로?
언니, 아니면 반씩 나눠 먹을래?
채워주세요.
어, 나 조금만 먹고.
어, 어?
Not bad.
진짜?
응.
뻥치지 마.
아, 진짜로?
진짜?
응. 맛있는데?
<laughs> 네, 맛이 어때?
어!
너 신 거 진짜 잘 먹는다.
오!
괜찮아?
어, 난 괜찮은데?
아니요.
단맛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는 그냥 신맛.
어.
괜찮아?
아니, 이게 입 주변에 이제 가루가 묻어 있잖아요. 그걸 안 할, 안 핥고 싶다. 맛이 너무 나요.
근데 신 거를 잘 먹는 사람이 건강한 거래.
괜찮지?
침으로.
맞아, 맞아. 난 진짜 못 먹어.
음.
정화
얘, 얘도 좀 멀티밤. 노란 버전이 있고 파란 버전이 있는데 그거 다 있어요.
근데 분홍색이 제일 좋아요.
저는 파란색은 사실 애용하긴 하는데 그걸 다 써서 이걸 좀 갖고 다니는 편이고, 얘는 약간 주름 용으로 좀 기능성으로 나온 거고, 파란색은 유브이 차단, 아쿠아밤
그 무슨 차이예요? 주름, 아, 기능성의 차이군요.
지분 있으세요?
<laughs> 그런 건 없고요. 제가 좀 추천받아서 써봤는데 좋아서.
어,
어, 유브이 차단.
노란색은 C밤이라고.
네?
<laughs>
아, 비타민 C 느낌?
C C밤 <laughs> C밤인데 <laughs> 비타민 바, 밤인데 약간 다크서클이나
아, 진짜 죄송한데 너, 너무 반복적으로 하지 말아줘요. 음.
아, 아, 아.
할 때 좋다는, 발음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C. 그리고 얘, 얘 요새 좀 제가 구입한 것 중에 제일 좀 좋은 건데 코 뻥 뚫리는 거.
아.
그래서 원래 그 이렇게 돼서 맞는 거 있잖아.
야, 야돔?
예?
예? 걔 이름이 야돔이야?
이거를 그러니까 봐봐, 얘를 여기 목 그 향수 뿌리는 쪽 있잖아요.
아, 걔 이름이 야돔이야. 우리 왜?
귀 뒤쪽에도 하면 이제 시원하면서 잠도 깨고, 그래서 막 운전할 때나 예, 그 스케줄 할 때 하면 좋고.
약간 모기약.
아, 그리고 예, 곱창을 항상 갖고 다녀요.
어, 좋아요.
음.
이거 머리 자국도 안 나잖아요.
그쵸. 이렇게 해서 머리 가끔씩 묶고, 가끔 이런 게 나와. 너는 이런 거 없어? 이런 핑컬핀이 항상 가방 안에 나왔는데 머리 이렇게 고정해 주시거든요.
어?
그럼 이거를 샵에서 갖고 나왔을 때 이제 해, 수거해가는 사람이 없으니까 우리 가방에 이게 쌓이는 거예요.
공감, 공감.
의도치 않게 훔치고 있어요.
네.
가져온 줄 알았는데 뭐 안 가져왔대요.
가져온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죄송해요. 저는 인이어예요.
근데
한 세 개 정도가 있는데 그걸 이제 바꿔가면서 쓰는데 세 개를 다 이제 팬분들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거 볼 때마다 팬들이 좋은 노래 들려주라고 이렇게 나한테 선물해 준 거지. 그래서 약간 자신감, 뭔가 자존감이 딱 뿜뿜 된 상태에서 무대에 올라가곤 하죠.
음.
애착템인 것 같아요.
까볼까요?
야.
까볼까요?
나 진짜 별거 안 가지고 다니는데 <laughs> 그래서 많이 빌리곤 한답니다.
알아요.
가장 기본적이죠?
팩트.
제가 태닝을 하고 태닝 쿠션을 진짜 여러 개 유목을 했습니다.
어.
이게 외국 분들도 많이 쓰시더라고요.
어.
보자 보자 보자.
어, 저 미래.
음, 그래서 좀 어두운 태닝 하시는 분들 좀 추천 드리고요.
좋네요.
민트. <laughs> 민트를 들고 다니면서 먹고 립스틱.
립스틱. 어, 그거 뭐야? 퍼스널 컬러 뭐야?
저요? 모르겠는데요?
<laughs> 모르겠는데요?
아 근데 나는 쿨 확실해. 쿨 톤은 아니야.
어, 약간 웜 톤이야.
웜 톤. 나는 웜 톤이야.
어.
아니야, 모르는 거야. 언니 쌩얼 딱 했는데 어, 여름 쿨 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laughs>
나는 확신해. 웜 톤이. 웜 톤 그 자체. 뭔지 알겠죠?
오케이.
어.
어, 뭐야?
이거는 발목 테이핑입니다.
팔꿈치? 아, 얘가 발목이 안 좋잖아.
아, 예, 몸이 약해요.
발목, 발목이 어, 한쪽이 세 번이나 나갔기 때문에 의사 쌤이 한 번만 더 이렇게 접지르면 수술해야 된다.
아이고.
그래서 항상 요거를 가지고 다니지만 자꾸 까먹고 안 한다.
아이고. 쓰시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아, 무대 이제 춤추기 그 구두 안에
어,
일할 때.
춤출 때 뭐 하여튼 이렇게 하고 유산균.
일할 때. 어, 또 먹을 게 있네요?
어, 유산균.
유산균. 뭐 립스틱. 이러면 이제 저는 끝이에요. 아, 제 애착템은
음, 어, 맞아요. 이 향수는 몇 년
아, 이 친구.
아, 진짜.
쓰셨죠?
거의 구 년? 십 년 쓴 것 같아요.
이게 나 진짜 신기한 게 EXID 냄새라고 했어요.
데뷔와 함께.
아, 이건 좀, 아, 이건 좀 진짜 오해를 풀고 싶어.
어, 맞아.
이게 어디 음,
아니, 맞아.
진짜.
음방 가거나 활동을 하면은 야, EXID 냄새나 하면은 언니거든 사실.
음, 뭐 이게 원래 향수가 오래 가면은 그 자기 체향이랑 잘 맞으면 되게 오래 간대요.
진짜?
그 세븐틴의 민규 씨가 저한테 진지하게 물어봤어요.
네. 뭐라고? 다.
누나, 그 냄새 누구야?
근데 냄새라 그러니까 좀 그래.
아니, 그런 것도 있었잖아.
아니, 이 어.
누구야도 아니고 우리 다섯 명 다 똑같은 향수 뿌린다라는 말이 있었어.
맞아.
어.
저희 사실 냄새, 아니, 좋아하는 향들이 다 달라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좀 정화 약간 달달한 거 좋아하고. 너 시원한 거 좋아해?
아, 어.
음, 음.
나도 약간 시원한 거 좋아하고, 혜린이는?
좀 나무한 거 좋아해요. 우드한.
어디?
어, 뭐 우디한.
나무한 거.
<laughs> 원래 약간 화장품 향 좋아했죠. 달달한 거.
어, 근데 이제 바뀌었어.
아.
근데 한 일화가 있어. 나는 같은 오피스텔을 이제 살았으니까 언니 지금 외출했니? 이러고 외출했어.
아, 맞아. 근데 그때 좀 무서워. 언니 나갔어?
엘레, 엘리베이터에서.
어, 아니 엘리베이터 탔는데 어 엘리인데 <laughs> 바로 나갔대.
어.
제 어, 행적을 알 수 있는.
네. 그럼 그럼 그럼.
근데 진짜 웃겼던 건 그거였어요. 그래서 우리 안무쌤 하고 있는데 <laughs> 그 머리끈 있잖아.
음. 어.
내가 뭐, 오빠한테 머리끈을 맡긴 거야. 촬영하느라고.
응.
근데 오빠가 집에 와서도 계속 어디서 내 냄새가 났대. <laughs> 그게 그거야. 아, 여기 이제 손목에 뿌리니까 머리끈이 흡수를 했나 봐.
아, 그치, 그치, 그치.
어머 깜짝이야.
그치.
어머 왜 이래.
오랜만에 좋네요.
Hey, personal space 지켜주세요.
근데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얘는 온몸에서 이렇게 나지?
바운더리 지켜주세요.
네, 아닙니다.
아,
아니죠.
아닌 걸로.
아니에요.
엘리향입니다.
엘리
그냥
엘리
향입니다.
저만의 향수였어요.
향수예요.
한 번도 쓴 적 없습니다.
기대가 된다.
네, 첫 번째 주머니부터 한번.
하.
첫 번째 주머니에는 어, 여기는 이제 간식. <laughs> 여기는 네, 간식.
우리 오늘 회식하나요?
아니, 우리끼리 사이에 별명이 도라에몽이었잖아요.
네, 제가 멤버들의 취향별로 원래는 간식도 들고
맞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다니고 그랬어요. 그래서 기분이 좀 안 좋아 보이면 많이 좀 먹을래?
진짜 대박.
뭐 이런 식으로 <laughs> 기운을 돋, 돋구는.
옴뇸뇸 해주는.
네.
이거 되게, 되게 좋아. 제가 목 보호에 안 마르게 해주는 이 사탕인데 아, 너무 좋더라고요.
아, 맞아요.
노래하시는 분들 말 많이 하시는 분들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파바로티 님이 생전에 항상 이 입에 천장에 붙여놓고 지내셨대요. 저도 그 이성경 언니한테 추천받아서 <clears throat> 계속 집에 지금 네 통 있어요. 두 번째는
뭐야?
칫솔이야?
아, 왜 이렇게 망치야,
어, 예. 구강 건강.
거대한 어, 망친 줄 알았어.
망치. 호르.
어, 네, 이거는 이제 그 살균 기능이고 저 혀 클리너를 전 무조건 씁니다.
근데 왜 두 개야? 아, 저 혀클리너.
그래서 이거는 구강 건강 칸이고 큰 칸.
어디서 나프탈린 향이 나.
아, 내가 지금, 내가 지금 깜짝, 깜짝 놀랐어요.
종량 냄새가 너무 나네.
네, 자.
아, 예, 좀 이따 공개하는 걸로.
어디서 나 아씨.
어. <laughs>
아야, 총질을 나
여기는 제 노트, 그다음에 아이패드. 언니랑 똑같은 거.
어허.
근데 나는 하얘요.
얘는 여러분 재질이 달라요. <laughs> 재질이 다릅니다.
구차하다.
네.
유광.
아, 유광.
그다음에 이제 저도 지갑을 들고 다니고요. 인공 눈물.
나랑 똑같나?
어, 똑같아요 언니.
어, 똑같네.
나는 근데 검정색. 앞머리 빗.
그거 너무 괜찮다.
어, 그거 너무 괜찮다.
어, 야, 그거 야, 구름이네?
앞머리 빗 하나 더.
오.
그리고 저도 곱창을 들고 다니는데 저희 강아지랑 너무 닮아서 제가 이거 샀어요.
아이고.
제가 또 주술회전을 좋아하는데 <laughs> 팬분이 선물해, 선물해 주셔서 손거울 들고 다니고요.
어. 진짜 끊임없이 나오네요.
화면이 꽉 찼어요.
어, 이거, 이거 설명해줘. 너 이거 갖고 다니더라.
괄사.
네, 이거는 괄사예요. 붓기 뺄 때 요렇게 혈자리를 눌러주려고 촬영 다닐 때 꼭 들고 다닙니다.
오.
되게 좋아요.
줘봐, 줘봐.
효소. <laughs> 전 좀 많이씩, 많이씩 들고
야, 나 못지 않잖아.
다발로 들고
다니거든요.
아니, 이번에 일본 갔다 와서 솔직히 너무 많이 먹었거든요.
다니시네요.
근데 살이 안 쪘다는 거야.
맞아. 제가 이걸 나눠줘서 먹었잖아요.
어.
저도 이걸 먹었는데 어, 둘이 살이 안 쪘어요.
야, 무슨 구마 효소가 있어?
좋아요.
어,
고구마 맛나.
아,
고구마 맛나.
고구마 맛나.
고구마라서. 나 구마. 어, 약간 무슨 뭘
테마 이런 것처럼.
어, 어, 그렇습니다.
퇴치하나.
오 년을 같은 가방을 들고 다녔던 것 같아요. 좀 하나 있으면 오래 쓰는 스타일이라 여기가 그때는 딱.
그러니까 이거, 이것만 설명해. 저희가 지금 왜 이러는지.
아, 근데 이 가방이 저한테는 좀 우리의 추억이 담긴 소중한 가방이라서 잘 보관하려고 나프탈렌 속에 같이 <laughs> 그걸 넣어서 보관해놨다가 오늘 이제 또 추억의 애장템을 갖고 와야 돼서 제가 오랜만에 꺼냈거든요.
공개했네요.
하도 들고 다니까 뮤직뱅크, 그때 뮤직뱅크 피디님이 진지하게 인사를 하는데 물어보셨어요. 죄송한데 혹시 정말 미안한데 그 가방에 뭐 있냐고.
어.
이런 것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때도. 네, 애착템. 지금은 이제 백팩.
음.
끝!
소개해주세요.
어, 이거는 여기만 매면 되는 백팩이지만 백팩이 아닌.
맞아요.
보통 그냥 이렇게 매요.
아, 혜린이 진짜 항상 이렇게 쬐끄만 거 들고 다녀서 나한테 빌려.
일단 그냥 팩트. 빗. 아, 근데 이거 너무 좋아. 붙임머리를 하도 오래 하니까 약간 안 걸리게 해주는 거. 그리고 보조 배터리.
와, 야, 진짜 크다.
야, 뭐야 그거?
건전지 회사에서 나온 거예요. 크긴 한데 엄청 빨리 충전되고 좀, 좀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거.
음, 성능이 좋네.
그리고 이렇게 케이블선 정리할 수 있는 거 하나씩 갖고 다니고. 무지에서 팔아요. 되게 좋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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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야.
어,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어, 아쿠아 디 파르마 향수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 거 뭐지? 바디 제품도 다 좋고 헤어 미스트도 요즘 다
어,
디퓨저 엄청
좋아서 추천합니다.
혜린 언니 냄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화장품 귀찮아가지고 안 쓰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보통 브러쉬는 어디 담아다니지 않아요? <laughs> 이거 이대로 하면은 가방에 묻지 않아요, 선생님?
이게
가방을 아끼지 않는다는 소리죠.
이제는 좀 오래돼가지고 이 친구가 어, 그렇게 막 아낀다는 표현보다는 어우 야 간지럽네요.
네. 어. 어, yes.
<laughs> 아무튼 이렇게 쓴답니다.
뭐 멋있네요.
약으로 가볼게요. 약.
아니 근데 이름이 대장사랑이야? <laughs> 아 이름이 너무 적나라하네요.
제가 좀 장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다이어트 할 때는 심지어 또 못 가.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이제 더부룩하고 할 때 차전자피가 불려져가지고 좀 배도 이제 좀 불러지고 좀 이제 또 좀 부드럽게 나오는.
아, 아이고, 아, 혜린 씨, 티엠아이, 티엠아이.
아니, 그 이름에 적혀져 있으니 네.
음, 좋아요.
이름, 이름이 가냘포.
가냘포, 포포티 요것도 다 이제 장약.
너무 귀엽다.
아, 다 장약이야.
네, 장약입니다. 그리고 이노시톨을 제가 좀 많이 챙기는데 여성분들 좀 그 생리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실 때 제가 이거 친구한테 추천해줬거든요.
음.
근데 친구가 원래는 왔다 갔는데 이거 딱 먹고 딱 그냥 맞춰줬대요.
맞아졌대?
어, 이거 혜린 씨가 개발하신 거예요?
이거
좀 극찬하셔갖고.
여에스더 선생님 같아.
어, 꼭 챙겨드세요.
<laughs> 맞아, 여에스더 선생님.
이거 진짜 좋아요.
여에스더 선생님 같아.
어, 나도 이노시톨 먹어.
좋아요. 이노시톨 굉장히 좋습니다. 호르몬 이렇게 밸런스 맞춰주는 거. 그리고 우린 빠질 수 없어. 비타민 C.
오소뮬.
이거 너무 비싸다 솔직히. 나 그래서 물에 씻어 먹거나 한번. 왜 그런 경험 있잖아.
나도 나도.
아무튼 이렇게 제 이제 가방을 털어봤고요.
네.
네.
그다음에 애장품은 이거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모폴라. 제가 이거를 사진을 찾아보니까 뭐 저희끼리 부산 가가지고 소원 비는 날 있죠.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음, 똥머리하고.
그때도 입었었고 제가 또 이걸 보니까 뮤직비디오 첫 일 위 한 날도 이걸 입었더라고요.
중요한 날에 많이 본데, 언니?
어, 네.
그래, 중요한 날에 많이 입었네.
그쵸? 어, 여기 있다.
어, 맞아.
아.
뮤직비디오 첫 일 위 한 날.
뮤직비디오가 뭐야?
뮤직, 뮤직뱅크.
뮤직뱅크. <laughs> 뮤직비디오?
Sorry. Sorry, sorry.
얘 이거 입고 바지는 추리닝도 입은 적 많죠?
마, 많죠.
약간 혜린이가 위아래 신경 안 쓰고 입을 때가 꽤 있거든요.
어, 너무 그 모습이 생각나. 귀여워. 이만큼 다 멤버들이 기억할 만큼 템이다.
맞아, 맞아요.
음.
네, 저의 백은 여기까지입니다.
대망의 마지막 제 차례가 왔네요. 저는 모자를 좀 항상 갖고 다니는 편인데 오늘은 네이비 컬러의 모자를 갖고 와봤습니다. 양쪽에 포켓이 있는데 오른쪽 포켓부터 아, 일단 <laughs> 애플워치. 하니 언니가 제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 애플워치.
어, yes. 그 쫑이는 그 스트랩을 그래도 은근히 많이 바꿔서 잘 활용을 하더라고.
어, 어 맞아요. 저는 핸드폰 케이스도 그날그날 제 기분과
오.
제가 땡기는 걸로 항상 외출 전에 음, 이렇게 바꿔서 갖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또 화장품들이 있는데 제 어떤 시그니처 향 같은 네, 샹스 오땅드르 요 향을 뿌렸을 때가 가장 반응이 좋았고 음.
샹스?
저랑 가장 잘 어울린다고 언니들이 얘기를 해줘서 그때 이후로 이거는 무조건 필수로 항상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립밤. 제가 탁한 컬러의 립 제품을 좋아하지 않는데 요게 촉촉하면서 투명한 느낌의 색깔까지 발색이 잘 돼서 그래서 요 브랜드의 컬러 립밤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건조해가지고 일단 무조건 매트한 거보단 촉촉을 좋아하는 편인데 여기 립도 촉촉한데 색깔들이 예쁘게 잘 나와서 여러 색깔들을 가지고 있어요. 네. 아, 요것은 저도 놀랐어요. 지금 꺼냈는데 얘가 나와가지고. 요것은 오늘 제가 처음 보는 제품이고
왜 네 가방에 들어가 있어요?
어, 오늘 스케줄 때문에 샵 선생님이 챙겨주셨습니다. 어, 예쁘더라고요, 색깔.
아.
약간 보랏빛.
어, 예쁘다. 플럼, 플럼.
네, 근데 자연스러운 보랏빛.
저 한번 발라봐도 돼요?
어, 발라보세요.
약간 가을가을한 느낌이야.
봐봐.
어, 예뻐.
어, 예뻐요. 음, 투명 메이크업에 딱 하면 예쁘더라고요.
예쁘네.
자, 네, 저도 곱창 머리끈 갖고 다닙니다.
어, 곱창 좋죠. 시스루네요.
아, 시스루.
이것도 그, 그날 그날 다른 걸 넣어요?
이게 완전 다른 거 갖고 다니죠.
대박이다. 너무 신기하다.
어, 그리고 제가 에어팟. 어, 언니들 이거 했나? 이, 이 각인!
뭐야 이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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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는 각인도 세웠어요.
어.
제가 원래 이 각인이 비쳤으면 좋겠어가지고 또 이 케이스를 엄청 서치했었는데 투명 케이스밖에 없어서, 근데 투명 케이스는 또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냥 가리고 다닙니다.
언니 에어팟 케이스 껴져 있어?
에어팟 없는데?
제, 제 영어 이름 앨리스를 박아놨습니다.
아직 여러분 앞가방밖에 하지 않았다는 점 기억해
아, 이제 드디어!
아, 빨리 보여주세요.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궁금해요.
나 오래 걸리는 편이에요?
뭐가 뭐가? 지금?
네.
디테일을
지금
아!
괜찮아. 너의 길을 가.
세상에서 제일 오래 하고 있는걸요?
제자기.
<laughs> 제 차키입니다.
네, 어.
차키고요. 정화의 화가 꽃화자인데 저랑 꽃이 잘 어울린다고 요거를 사줬어요.
어, 내가 그렇게까지 얘기했어? 나, 나
되게 sweet했네.
오, 어.
sweet했네.
아, 정말.
스웨트했고, 네.
완전 뿌듯했어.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뭐 이것도 주셔가지고 선물 받아서 끼고 다닙니다.
이거
어.
아, 맞아요.
스포티파이에서
아니요, 케이스티파인가 그거.
H.
스포티파이는 음원 사이트잖아.
근데 내가 맞다고 했어. 아, 맞아, 맞아요.
그냥 그 어?
<laughs> 감사합니다. 잘 쓰고 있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좋아. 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어, 어.
이제 큰 거, 큰 것만 있어요.
소리가 안 돼.
다이어리?
맨날
다이어리예요?
아니, 아니요.
책이요, 책이요.
책입니다.
제목이 불안이에요.
어, 아,
왜?
네, 불안해요.
제목이 불안이에요.
아, 근데 제가 이 책을 되게 오래전부터 읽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었는데
안 오래전이에요.
저한테 책을 잘 읽는 사람들은 한 번에 두 번씩을 읽어, 읽는 사람이 <laughs> 책을 잘 읽는 사람이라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못 읽겠더라고요. 그냥 저는 책을 잘 읽는 스타일이 아닌가 봐요.
아니, 점점 점점 저 구차해진다 지금. 지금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얘를 먼저 시작했는데 다른 책을 먼저 끝냈어요.
맞아요. 그,
근데 그 책은 이미 끝냈고 이제 이 책, 그리고 저는 색연필로 밑줄을 많이 칩니다.
어? 이것도 혹시 그날 그날 바- 달라지나요?
그럼요.
진짜 멋지다.
그럼요.
제가 연습생 때부터 데뷔를 준비할 때 썼던 명언, 제 명언, 제 좌우명, 어, 제 다짐들.
그 명언이 누군가가 한 명언을 써놓은 거예요? 아니면은 본인이 아,
아니, 아니, 제가 지금
아 진짜? 아
근데 본인이 한 말을 명언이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나의 명언. 아 나의 명언.
이거 네, 문구라고 할게요.
정화야, 이거 아 근데 너무
정화의 문구. 그, 안 그래도 제가 생각을 했는데 내가 내 입으로 이걸 읽기에는 너무 민망하다.
제가 어.
그래서 언니들한테 한 장씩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이거 언니가, 언니가 해주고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제
이제 이 둘은 오그라드는 거 못, 못 겹치니까 네, 두 개 해주세요.
너무 귀엽다.
네. 하니 씨?
울어? 아니 너무 예쁘게 썼네.
<laughs> 어, 언니한테 괜히 짧은 걸 줄 걸 그랬나.
이거 썸네일로 좀 써주세요. 얘 우는 거.
어, 네.
아유.
자, 이렇게 그러면 어, 네, 돌아가 주세요.
네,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내가 정말 나다워질 수 있는지 아는 것이다.
아.
어, 어, very good.
중요하죠.
아.
자,
나를 잃지 말자. 나다워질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뭐야, 뭐야.
해결할 수 없다면 걱정하지 말자. 해결할 수 없다면 걱정하지 말자.
아, 한 번 더 곱씹어네.
아니, 아니야. 두 개가 다르죠.
아.
해결할 수 있다면 걱정하지 말고 해결할 수
아.
아, 어, 아, 그러네.
없어도 걱정하지 말자.
있다면이라 없다면이네요.
어.
그치. 자, 혜린상.
뭔가 찡했나 봐요. 어, 네. 어, 음, 약간 근엄하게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어디로 배를 저어야 할지 모르는 사람에게는 어떤 바람도 순풍이 아니다.
오, 이거 맞아. 이런 이게 명언 있어.
어, 너무 명언이다.
아, 이거 비슷한 거 있나?
어.
내가 뭘 보고 썼을 수도 있어요. 제
아,
그, 아, 이게, 이게 살짝 카피할 수 있지.
명언이 아닐 수도 있는데. <laughs> 아, 명언이라. 어.
그래.
아니, 어, 따라 쓴 것도 있, 있었거든. 이거 어디서 보고 썼나 봐요, 그러면.
나. 어,
그럴 수 있어요.
Yes, yes. 오케이.
자, 그냥 이거 제목이 별표치고 나의 행복을 위해서
자, 이제 솔.
어.
라는 구절의 내용인데, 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자, 하고 싶은 것을 하자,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얘기하기, 감사함을 잊지 말자,
음.
음.
익숙해지지 말자, 억지 노력이 필요할 땐 하자.
음.
좀 뭔가 일할 때 뭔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맞아요.
이제 제 건데요.
거였나 봐.
네.
아, 저는
뭐, 못, 못 읽겠죠?
계속 눈물 나?
아니 아니 하, 진짜 마음이 아픈 문장이 있었어요.
뭐지?
뭐, 왜, 왜?
난 뭔, 뭔지 모르겠어.
그 문장이 뭔데요? 일단 읽어주세요.
그러니까 얘가 내가 앞으로 가져야 할 마음가짐, 태도들을 일곱 개에서 적어놨는데 일 번이 난 사회에 발을 들였기 때문에 더 이상 어리광은 금.
음.
어리광 부려해야 할 나이에 아이고. 아, 그게 참 아.
야, 이현아, 너무 이입하지 마,
아,
아니, 아니,
제발.
잘못 줬어.
속상했어. 마음이 아팠어.
왜 하필 또 잘 우는 언니한테 이걸로 내가 줬네.
아이고 아이고.
근데 정화가 정화한테 쓴 편지가 있는데 그걸 읽으면서 마무리를 하기로
어. 오케이,
좋아요. 네.
하겠습니다.
오케이.
정화에게, 정화야, 난 네가 너무도 자랑스럽고 대견해. 네가 여태 노력해오고 고생했던 것들이 드디어 너에게로 보답으로 돌아오고 있어. 앞으로 많은 역경 고난 고생 다 할 텐데 알지?
야, 나 약간 눈물 날 것 같잖아.
참는 자에게 복이 있다잖아. 정화야, 항상 힘내고 사랑해 정화야. 야, 속상해. 아, 너무 속상해.
아, 눈물
동고.
아니 근데 나는 어, 아기 때
난다.
<laughs> 슬프네.
이거를 썼다는 게 좀 그거다.
그러니까.
이제 어리광 좀 부리세요.
알겠습니다.
아유.
아무튼
어우, 음.
어.
어우, 예.
What's
예.
썸네일 나왔어요.
예, 예.
What's in my bag 하면서 우는 사람도 있었나요?
예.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가지고 나온 사람 처음이죠?
아, 아, 아,
나의 명언.
어우.
멋있어, 멋있어.
너무 멋있었어요.
어, 너무 맛있었습니다.
이엑스아이디의 My Essential 재미나게 보셨나요? 감동도 있고 웃음도 있고 저희의 추억을 또 이렇게 나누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는 자리가 되어서 굉장히 즐겁게 촬영 잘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번 십 주년 앨범이죠. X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불이나 불이나 아이디케이 레고까지 모두 모두 사랑해 주길 바랍니다.
음흠.
네, 여러분 저희 구월 이십구일에 불이나 발매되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지큐 코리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엑스아이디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이엑스아이디였습니다.
이엑스아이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